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의 800m 마지막 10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 8번 사상최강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의 10번 세계스타가 맞서고 있고 안쪽에서 7번 광화의 골드가 순위를 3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8번, 10번, 7번, 안쪽에서는 6번 웅진대성 인코스에서 4위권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10번 세계스타와 안쪽 8번 사상최강이 맞서고 있습니다. 3위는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7번 광화의 골드, 4위권 안쪽 6번 웅진대성, 그에 맞서는 바깥쪽 5번 1급 이상이 가장 외곽으로 돌면서 10번, 8번, 7번, 9번, 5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10번 세계스타와 안쪽에서 맞서고 있는 8번 사상최강 두 마리가 크게 앞서고 있고 3위권에 7번 광해골드, 외곽 쪽 5번 1급 비상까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세계스타와 안쪽에서는 8번 사상최강이 앞서나면서 이번 경주 관심마 8번 사상최강 3연승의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8번 사상최강이 격차 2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에 5번 1급 비상과 10번 세계스타가 3위권으로 밀렸고 2위권에 5번, 10번 두 마리만, 선두는 8번입니다. 8번, 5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의 800m 레이스 제주 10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직선주로까지.